이제 칠, 팔 화 방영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기다려지는 모든 부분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일. 먼저 백하린과 명자은의 관계는 원작의 핵심을 잘 살리면서도 새로운 이야기를 더하고 있죠. 특히 자은과 하린이 자매라는 중대한 반전이 예상되며 이는 원작 팬들에게도 흥미로운 포인트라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이. 학교를 찾아온 수지 아빠와 백하린의 장면은 원작에는 없던 새로운 전개로 백하린의 섬뜩한 매력과 복잡한 인물관계를 효과적으로 보여주었는데요. 해당 장면은 결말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기도, 수지 아빠의 향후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삼. 학교를 찾아온 백하린 할머니 역시 원작에서 볼 수 없던 새로운 요소로 드라마 세계관에 흥미로운 변화를 가져왔죠. 할머니 캐릭터의 변화는 백하린의 과거와 이후 성장에 대한 깊이를 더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 방우이 캐릭터는 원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하린에게 버림받는 현재 시점이 우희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드라마가 진행됨에 따라 각색되는 부분이 많아지고 있어 우희는 하린에 대한 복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재밌는 상황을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고, 또한 우희의 심리적 불안함을 통해 다른 인물들의 모습을 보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 조승아는 드라마 오리지널 캐릭터로 수지를 돕는 치트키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승화의 기술적 솜씨와 이성적 판단은 수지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향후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 백 회장과의 대결 구도에서도 은근히 그의 역할이 기대되며 드라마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낼 인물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육. 학부모 게임 유출 사건을 통해 하린의 잔혹함이 드러나는 가운데 예림이가 수지를 돕기 위해 백하린에게 맞서는 모습이 인상적이기도 했죠. 이는 백하린과 수지의 대결뿐만 아니라 예림이와 다른 주요 인물들 간의 복잡한 관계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칠. 학교를 나간 나희의 상황은 앞으로 아이들을 더욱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왠지 나희와 승화가 만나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두 사람이 피라미드 게임을 깨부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팔. 십오 회 피라미드 게임에서 에이 등급을 받은 고은별과 임예림의 상황은 극적인 반전을 가져왔고, 고은별의 예상치 못한 태도 변화와 임예림이 수지에게 조커 카드로 작용되는 모습은 향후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고은별의 캐릭터 변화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임예림은 수지에게 큰 방어막이 되어주고 있어 이들의 행보가 드라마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기대되네요. 구. 불타는 학교 장면은 원작의 마지막 결말 부분을 연상시키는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장면이기도 했죠. 이 장면은 드라마의 중반부에 등장하긴 했지만 원작과 같은 결말에 대한 복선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드라마가 원작의 결말을 어떻게 재해석할지 기대되며 흥미로운 각색이 추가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여 더욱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십.
예림에게 친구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은정의 육화 장면은 두 인물의 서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며 예림의 데뷔를 둘러싼 갈등과 이후 예림의 선택들이 향후 드라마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 고은별과 방우이의 관계는 복잡한 감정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죠. 고은별의 태도 변화와 방우이의 질투심은 향후 전개의 긴장감을 더하며 이들 사이의 갈등이 어떻게 풀릴지 은근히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원작과의 차이점을 고려할 때 드라마는 이 두 인물의 관계를 더욱 흥미롭게 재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십이. 원작에서 고은별은 백하린 못지않는 중요한 인물로 그녀의 과거와 행동이 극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묘사되는데요. 어느 정도 각색된 드라마가 고은별의 과거를 어떻게 다룰지, 그리고 그녀의 캐릭터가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십삼. 조우리와 임예림 그리고 조승화의 관계는 드라마의 오리지널 요소로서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조우리의 방에 예림이의 사진이 가득한 것과 이들의 과거 관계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이는 향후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십사. 수지와 자은의 관계는 서로의 상반된 성격을 보여주며 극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지가 자은의 집을 방문하여 싱크대를 수리하는 장면은 수지의 다재다능함을 드러내며 두 사람의 꿈에 대한 대화는 그들의 캐릭터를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기도 했는데요. 자은이 하린과의 과거를 언급하는 부분이 미스터리를 더했던 부분이라 이야기의 흥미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십오. 하린이 자은의 엄마를 찾아간 장면은 극의 긴장감을 높이는 중요한 부분이죠. 자은이 엄마와의 통화에서 보인 반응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며 하린의 엄마에 대한 방문 목적과 의도가 향후 이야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린의 과거와 현재의 행동이 어떻게 연결될지, 그리고 이것이 자은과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해지는 부분이네요. 십육. 자은의 집 앞에서 백하린이 본색을 드러내는 장면은 극의 긴장감을 높이는 역할을 했죠. 하린의 위협적인 행동과 수지의 용기 있는 개입은 두 인물 사이의 복잡한 감정을 잘 드러내며 이는 향후 이야기의 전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학교 밖에서의 상황과 새로운 인물 조승화의 등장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흥미를 제공할 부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십칠. 과녁 피구 게임은 원작에서도 중요한 전개로 등장했으며 드라마에서도 전략적인 요소로서 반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중요한 장면으로 잘 구현되었습니다. 뛰어난 학생들의 전략적 사고를 보여주는 이 장면은 비현실적이지 않으면서도 흥미롭게 연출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현재 각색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원작에 없던 새로운 전략 게임이나 새로운 설정의 등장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팔. 은정이 하린 앞에서 무릎을 꿇는 장면이 등장했죠. 이 장면은 예림과 하린 사이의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은정의 캐릭터에 대한 동정심을 자아내며 이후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도 했는데요. 원작의 팬들에게는 과거 서사의 부재가 아쉬울 수도 있지만 드라마의 나머지 회차에서 어떤 새로운 전개가 펼쳐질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주요 인물들에 대해 기대되는 부분들을 정리해보면 성수진은 하린에 의해 조작된 상황에 충격을 받고 녹음 파일을 지울지 고민하며 내적 갈등과 향후 전략을 모색하는 중요한 단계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는 수지가 하린에 맞서는 새로운 계획을 세울 가능성을 시사하며 드라마의 흥미진진한 전개를 기대하게 합니다. 그리고 명자은과 백하린의 과거 관계와 그에 따른 현재의 갈등은 드라마의 중심적인 내용인데요. 자은이 하린을 서운이로 남기려는 노력과 하린이 자은의 엄마를 찾아간 의도가 앞으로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교실 방화 사건과 같은 중대한 사건들이 두 인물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이 어떻게 해결될지 주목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린의 복잡한 가족 배경과 그룹 내 위치는 향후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며 예림과의 관계 변화는 흥미로운 반전의 상황을 예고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어떻게 결합되어 이야기를 전개할지 기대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임예림의 캐릭터는 드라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은정이와의 관계 및 조승아와의 상황이 기대감을 높이는 부분입니다. 특히 은정이와의 상황이 예림이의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 보이네요. 도하는 원작에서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드라마에서는 다소 약한 전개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도하의 역할은 결코 작지 않으며 드라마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도하의 성장과 수지와의 관계는 시청자분들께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며 드라마의 후반부에서 어떻게 활약할지 기대됩니다. 고은별은 더욱 변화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입니다. 하린의 오른팔로서 우희와 다연과의 관계는 이후 전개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이지 않나 싶은데요. 드라마의 각색을 통해 원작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장면들이 기대되기도 하며 은별의 캐릭터가 얼마나 더 변질될지 은근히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이제 곧 이어질 칠, 팔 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기대되시나요? 과연 피라미드에 서 있는 각각의 아이들에게는 어떤 결말들이 찾아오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